날씨가 하루 만에 정말 많이 추워졌습니다. 큰 일교차에 감기 안 걸리게 다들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이번 한 주도 다 같이 힘차게 시작해보겠습니다.
Let's fucking go! Let's fucking go.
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최근 마블 관련 scooper 중 한 명이 진행한 인터뷰에 대한 내용을 준비해봤는데요. 이 인터뷰에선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가까운 미래부터 멀티버스 사가가 끝날 무렵까지에 대한 질문과 응답을 주고받은 건 물론 인터뷰가 커버하고 있는 작품의 범위 자체도 생각보다 많은 작품에 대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 이 인터뷰의 핵심 내용을 정리한 요약 영상을 오늘과 내일까지 총 두 편에 걸쳐 진행해볼까 합니다.
I actually dream about that.
먼저 이 인터뷰에선 벌써 삼 년 전 개봉한 이터널스 이후 다른 작품에 등장한 적이 없는 건 물론 모든 시즌이 끝나갈 때까지 왓이프에도 등장하지 않은, 심지어 그 어느 작품에서도 언급조차 되지 않은 데인 휘트먼, 블랙나이트의 미래에 대해 묻는 걸 볼 수 있었는데, 이에 현재 데인의 목표는 세르시를 구할 방법을 찾는 것이며 이 절박한 상황에 놓여 있으면서도 어떻게 해야 할지 전혀 모르고 있는 상황인 만큼 이터널스의 마지막 장면에서 데인을 찾아간 블레이드와 함께 팀을 이뤄 일단 미드나잇 선즈로 합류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Sure you're ready for that, Mister Whitman?
블레이드는 데인 휘트먼이 에보니 블레이드를 다루는 과정을 도와주면서 그가 원작 코믹스의 블랙나이트로 거듭날 수 있도록 만들 것이라고 하는데, 아직 귀족이 존재하는 영국이긴 해도 작품 내의 시대적 배경이 되는 이십일 세기에 데인 휘트먼의 가문을 상징하는 문양이 강조된 점이나 바로 이전 영상에서도 언급했듯 마블은 영국 대장이라고도 할 수 있는 캡틴 브리튼의 데뷔도 준비하고 있다는 점, 시크릿 인베이전 당시에도 영국 비밀정보국의 국장인 소냐 펠즈워스가 등장해 이후 가이아와 함께 어떠한 팀을 구성할 게 암시된 적도 있다는 점에선 이러한 블랙나이트의 존재 자체가 마블이 영국을 중심으로 한 또 하나의 어벤져스를 구성하려고 한다는 방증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다음 질문은 데어데블 본어게인에서 불스아이의 비중이 커질 수 있냐는 건데, 이에 대해 모든 걸 대답할 순 없지만 불스아이가 작중에서 흥미로운 역을 맡게 될 것이며 액션이 많은 건 아니지만 심리전 측면이 강할 것이다. 특히 데어데블의 가장 아픈 곳을 후벼파는 역할로 등장하게 될 거라고 하네요. 또 데어데블 본어게인에 등장할 빌런 뮤즈는 이 드라마가 성인 등급이 된 이유 중 하나라며 뮤즈는 등골이 오싹해질 만큼 무서운 빌런으로 등장할 것이라고 하는데, 이게 어느 정도냐면 작중에서의 뮤즈는 그 어떠한 구원도 받을 가치가 없고 이로 인해 모두를, 심지어 데어데블마저도 공포에 떨게 할 것, 나아가 데어데블과 킹핀 모두를 한계까지 몰아붙이는 존재가 될 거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도 이 빌런 뮤즈로 인해 뉴욕 시장이 된 킹핀이 데어데블에게 협력을 제안할 것임을 예상했기 때문에 대충 큰 흐름은 일치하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참고로 원작 코믹스의 뮤즈는 인간의 몸을 손쉽게 찢어버릴 수 있을 정도의 초인적인 힘과 인간의 눈으로는 쫓을 수 없을 정도의 스피드, 결정적으로 데어데블의 초감각에 혼란을 줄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기도 한데, 이 인터뷰에 따르면 작중의 뮤즈 또한 어느 정도의 너프는 되겠지만 그래도 그 능력의 결은 원작 코믹스와 비슷한 걸 사용하게 될 거라고 하며, 이러한 데어데블 본 어게인 프랜차이즈는 시즌이는 물론 이후로도 여러 시즌으로 제작될 것이 거의 확정된 상황이라고 하고요. 다음은 로다주가 연기할 닥터 둠이 어벤져스 둠스데이와 어벤져스 시크릿워즈에만 등장하는 것인지, 아니면 로다주의 둠이 더 오래 등장하게 될 수도 있는 건지, 또 정복자 캉의 미래는 어떻게 되는 건지에 대한 질문인데, 이에 대해선 정확하게 답변하긴 어렵지만 로다주의 둠이 그렇게 오래 등장하진 않을 것 같다며 시크릿워즈 사건이 마무리되고 리셋 이후에 둠이 돌아올 가능성은 있지만 아마도 새로운 배우가 그 역을 맡게 될 것 같다. 어쩌면 한동안 둠 자체를 사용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정복자 캉은 모두 알다시피 조나단 메이저스 건으로 인해 관련 계획이 많지 않은 상황이라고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정복자 캉에 대한 가능성을 완전히 닫은 건 또 아니라고 할 수 있는 만큼, 또 다양한 변종들도 존재하는 만큼 이후 레드스컬의 사례처럼 정복자 캉을 다시 등장시킬 기회는 늘 있을 거라고 하네요. 예를 들어 원작 코믹스에서 캉의 어린 시절로 등장하는 아이언래드 설정을 도입한다던가, 캉을 계속 빌런으로 유지하고 싶다면 배우를 recasting한다던가 하는 식으로 말이죠. 다음으로 판타스틱포 같은 경우 갤럭투스가 메인 빌런인 건 맞지만 영화의 도입부에서 판포가 여러 저레벨 빌런들과 맞서는 장면이 나오게 될 것이며, 이들 중 하나가 대표적으로 원작 코믹스에 등장하는 몰맨이 될 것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시크릿워즈 이후 소프트 리부트가 진행될 거라는 소문이 들리고 있는데, 이에 대해선 아직 장담까지는 할 수 없지만 판포나 엑스맨 등의 히스토리가 메인 타임라인에 추가되는 개념이라기보단 전부 새롭게 시작하는 새로운 연속성과 새로운 버전의 유니버스 느낌으로 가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하며, 이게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새롭게 시작하는 건 또 아니라고 하네요. 이 스쿠퍼에 따르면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이야기가 이어지는데 사실 무언가가 일어났던 거고 새로운 멀티버스가 존재하는 과정에서 몇 가지 변화가 추가되며 이는 나중에 큰 파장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다. 특히 데드풀이나 닥스 같은 몇몇을 제외하면 아무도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하지 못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의미라고 합니다.
호크아이 시즌투에 대해선 아직 확정된 바가 없다고 하며 헐크 프랜차이즈에 대해선 원작 코믹스에 등장한 바로 이 헐크, 마에스트로가 곧 등장하게 될 거라고 하고요. 그리고 제니퍼 케일이 원작 코믹스에서처럼 고스트라이더, 맨띵과 연관이 있다는 설정으로 재등장하게 될진 알 수 없지만 적어도 전부 애거사 지시의 엔딩에서 다소 급하게 그 스토리가 마무리된 느낌을 준 제니, 재등장하게 될 확률만큼은 아주 높은 편이라고 하죠. 또 루크 케이지와 아이언 피스트 같은 경우 리캐스팅이 진행되지 않을 거라고 하며 마블은 기존 배우들이 모두 복귀하길 원하고 있기 때문에 데어데블 본어게인에서 해당 캐릭터들과의 과거 사건까지 그릴 가능성도 높은 편이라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짧은 질문과 응답에는 티브이에이가 등장할 프로젝트는 현재로선 어벤져스 둠스데이가 유일한 상황이라고 하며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서 그리고 있는 멀티버스의 붕괴는 이미 시작된 상태이다. 문나이트에서 상당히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스칼렛 스카라브, 배우 메이 칼라마이가 연기한 라일라 엘파울리 같은 경우 마블이 계속 등장시킬 계획은 있지만 현재로선 구체적인 계획까지는 확립되지 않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잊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